어제 아침에 같은 말씀 가지고 징벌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어요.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잘못이 있을 때 징벌하신다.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사랑과 자비가 많으신 하나님이라는 이름은 하나님께 어울리지만 징벌하시는 하나님, 징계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이름은 하나님께 어울리지 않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징계하시고 징벌하시는 이유가 무엇인가? 어제 한 가지 말씀드렸죠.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로 하여금 세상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든다. 징계가 없이, 징벌이 없이 세상을 멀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런데 세상을 멀리한다라는 말은 다르게 표현하면 무슨 말이죠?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라는 그런 뜻이죠. 하나님께서는 징계와 징벌을 통해서 세상으로부터 멀어지게 할 뿐만 아니라 누구와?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만들어요. 호세아서 오 장 십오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고난받을 때에 나를 간절히 구하리라. 우리는 당연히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께 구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난이 없고 평안할 때는 하나님께 구하는 것조차 잊어버려요. 그런데 언제 그것을 다시 기억해냅니까? 고난이 있을 때, 징계가 있을 때, 징벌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는 하나님께 가까이 나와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확실히 징계와 징벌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오게 만드는 효과가 있어요. 우리뿐만이 아니, 성경에 나타난 모든 사람들이 그래요. 소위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이라고 불리는 사람들도 고난이 없이 평안할 때 하나님께 나온 사람들이 없어요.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사람이 없어요. 고난이 닥치고 징계가 닥치고 징벌이 닥칠 때 하나님께 가까이 나와왔고 하나님께 기도했고 하나님께 부르짖었어요. 신약시대에도 마찬가지. 예수님을 제 발로 스스로 찾아온 사람들을 보면 한결같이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 징계와 징계로 인하여 고난당하는 자들, 그들이 스스로 예수님께 찾아왔지 아무 문제가 없고 평안한데 자기 발로 예수님 찾아온 사람이 없어요. 야이로, 그가 왜 예수님을 찾아왔죠? 자기의 어린 딸이 병들어 죽게 되었기 때문이.
나사로의 누이들, 그들이 왜 예수님께 급히 사람을 보내어 빨리 좀 와달라고 부탁을 했죠? 그의 오라비가 역시 병들어 죽어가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수로보니게 여인 마찬가지, 그녀의 딸이 흉악히 병들었기 때문에 예수님께 와서 사정했어요. 살려달라고. 어떤 신하가 예수님께 스스로 찾아왔죠. 왜? 그의 아들이 병들어 죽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처럼 우리가 소위 믿음의 사람들이라고 불리는 그 어떤 사람들도 고난이 없고 문제가 없는데 스스로 예수님을 찾아오지 않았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오지 않았다. 고난이 있고 문제가 있을 때, 징계와 징벌이 있을 때 하나님께 찾아왔어요. 자, 난로에 불을 뗍니다. 불꽃이 사그러집니다. 어떻게 해야 그 불꽃을 다시 뜨겁게 일으킬 수 있습니까? 물론 나무를 더 집어넣으면 되죠. 그런데 그보다 더 쉽고 더 확실한 방법이 있어요. 그것은 불집게로 그냥 그 난로를 한번 휘저으면 돼요. 그러면 금방 꺼질 것 같은, 죽어가는 것 같은 불꽃이 확 일어나요. 사실 잃어버렸던 우리의 믿음, 잃어버렸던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 이런 것들을 가장 빨리, 가장 쉽게 다시 한번 일으킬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뭔가? 불집게로 난로를 한번 휘젓듯이 우리의 삶을 휘저어 놓으면 잊어버렸던 것도 다시 생각해내고, 그리고 하나님과 멀어졌다가도 다시 하나님께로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것이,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시고 징벌하시는 중요한 이유예요. 자, 그런데 이보다 더 적극적인, 더 긍정적인 징계와 징벌의 의미가 있어요. 그것은 평상시에는 그렇게 어렵게만 느껴지고 이해하기가 쉽지 않았던 하나님의 말씀들이 고난이 우리에게 있을 때, 징계와 징벌이 있을 때 쉽게 확실하게 깨달아지게 된다는 사실이. 여러분, 문제가 없을 때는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 아무 관계가 없는 것처럼 느껴져요. 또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 현실과 동떨어진 것처럼 느껴져요. 그러나 고난이 있을 때, 징계가 있을 때, 징벌이 있을 때 그렇게 어렵게만 느껴지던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 쉽게 느껴져요. 깨달아져요. 다른 어떤 사람에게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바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라는 사실을 알게 돼요. 야곱도 그랬죠. 하나님이 그에게 약속을 줬어요. 내가 너로 하여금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겠다. 내가 너에게 시작한 일들을 정말 다 끝날 때까지는 결코 너를 버리지 않겠다. 그런데 그 말씀을 다 잊어버리고 살았어요. 전혀 생각하지 못했어요. 근데 그 말씀이 언제 다시 생각이 납니까? 형 에서가 자기를 죽이기 위해서, 자기와 자기 처자식을 죽이기 위해서 사백 명의 군사를 이끌고 데리고 올 때, 그때서야 비로소 잊어버렸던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얍복강 나루터에 가서 정말 그 환도뼈가 부러지기까지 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부르짖는 그런 모습을 보게 돼요. 이사야 사십삼 장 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라. 여러분, 이 말씀이 평상시에는 이해가 잘 안 돼요. 지금 여러분 가운데 아무도 아멘 안 한 것처럼 잘 이해가 안 돼요. 그러나 여러분에게 고난이 있어 보세요. 여러분에게 징계와 징벌이 임해 보세요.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내가 너를 침몰치 않게 할 것이다 라는 이 말씀이 내 마음속에 얼마나 깊게 다가오는지, 정말 나에게 주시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임을 깨닫게 되고 그 말씀 앞에서 아멘하지 않을 수 없게 된다는 것이, 이것이 바로 징계가 주는 보다 더 큰 유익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도 말하죠. 지식으로 사람을 교훈하시는 이가 징벌하지 아니하시리라. 우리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교훈하기를 원해요. 그런데 아무리 교훈해도 우리가 깨닫지 못해요. 그러면 하나님 어떻게 할 수밖에 없어요? 징계와 징벌을 통해서라도 그 하나님의 교훈을 깨닫게 만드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이 말하는 것이 지식으로 사람을 교훈하시는 이가 징벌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나님의 교훈을 너희가 바로 깨닫게 하기 위해서라도 하나님이 필요할 때는 징계도 하시고 징벌도 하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자, 이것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시고 징벌하시는 이유의 전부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시고 징벌하시는 또 다른 이유, 우리에게 징계가 있고 징벌이 있을 때, 우리에게 고난이 있을 때, 그렇게 어렵게만 느껴졌던 하나님의 말씀이 이해될 뿐만 아니라 그렇게 이해하지 못했던 내 옆에 있는 다른 사람까지도 이해하게 돼요. 어려움이 없으면 다른 사람을 이해한다는 것, 특별히 다른 사람이 당하는 어려움, 아픔, 고난을 이해한다는 것이 쉽지 않아요. 정말 어려워요. 옆에 가서 이해하는 척 할 수는 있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해가 안 돼요. 그러나 내게 고난이 닥치고 내게 어려움이 닥치면 옆에 있는 다른 사람들이 이해가 돼요. 그 사람의 아픔이 내 아픔처럼 느껴져요. 우리뿐만이 아니라 예수님도 그러셨어요. 그래서 히브리서 이 장 십팔 절에 이렇게 말하죠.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예수님이 왜 고난을 받으셨는가? 시험 받는 자들을 도우시기 위해서. 자기가 직접 고난을 당함으로 그 고난을 몸으로 체휼하시고 그리고 나서 그런 고난에 처한 자들을 도우시기 위해서 직접 고난을 당했다. 예수님도 우리와 똑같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어요. 그도 그 고난을 직접 몸으로 경험하지 않고는 그 고난 가운데 있는 자들을 백 퍼센트 완전하게 도우실 수 없었다는 것이.
그래서 먼저 그 고난을 당한 후에 그 고난에 처한 자들을 도우실 수 있었다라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처럼 징계와 징벌은 단순히 우리에게 벌만 되고 고난만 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너무나도 확실한 도구예요. 히브리서 십이 장 십 절에 보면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육신의 아버지의 징계와 하나님 아버지의 징계를 비교하고 있죠. 그들은, 육신의 아버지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렇게 하신다. 물론 부모도 다 자식 잘 되라고 징계하죠. 그런데 때때로 부모들은 자기의 뜻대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 화를 이기지 못해서 그렇게 할 때도 있지만 우리 하나님은 절대 그러지 아니하신다. 우리 하나님은 온전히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우리를 징계하시고 우리를 징벌하신다. 그렇게 함으로 우리로 하여금 당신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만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에게 닥쳐지는 모든 징계 앞에서 어떻게 해야 돼요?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성경이 뭐라고 말하죠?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 거기에는 징계도 포함되는 거예요. 징벌도 포함되는 거예요. 우리가 할 수만 있으면 다 하고 싶지 않은 모든 고난들도 다 포함돼요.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 징계와 징벌은 특별히 그래요. 나의 여러 가지 유익을 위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인 줄 알고 받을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실 때 고난을 통해 허락하시는 것처럼 징계와 징벌 뒤에는 반드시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축복이 예비되어 있어요. 여러분에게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 어떤 고난이 있습니까? 혹시 어떤 징계가 있나요? 어떤 징벌이 있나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축복하시기 위해서 그 축복의 통로로 여러분을 초대하시는 것에 불과해요. 감사함으로 받을 수 있길 바라요. 그로 말미암아 그 속에 감추어진 모든 유익들, 모든 축복들을 온전히 받아 누리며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